발레 주차하다가 건너편 업장 벽을 박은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면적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임차로 들어가게 되면은 보통 건물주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 화재보험 가입되어 있으니까 화재보험 별도로 안 들어도 됩니다. 근데 이게 정말 모르고 하는 소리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슐랭 가이드의 이재경입니다. 여러분 벌써 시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칠, 팔월, 구월 영업 실적 다 괜찮으셨나요? 근데 이런 성수기 때 높은 매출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별개의 사건 때문에 내가 몰라서 놓쳤던 중요한 사항 때문에 손실을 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숙박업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그 운영하는데 필요한 필수 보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안내드리는 이 보험은 여러분들이 운영주로서 반드시 그 개념을 깨우치고요. 적시적대 필요한 상황에 의해서 반드시 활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이번 영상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사항은 재난배상책임보험이라는 것인데요. 재난배상책임보험은 필수보험입니다, 여러분. 숙박업은 허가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구청의 위생과에서 영업신고증을 받아오잖아요. 그때 구청에서 관리를 하는 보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청에서는 영업신고증을 새로 발급받거나 또는 승계를 받을 때 재난배상책임보험 코드 뭐니까 이걸로 가입하세요 라고 이제 안내를 해줍니다. 근데 이 보험은 보통 코드 번호를 설계사분들한테 전달을 해주면은 이 보험이 보통 가입이 되고 요거는 전산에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구청 담당자들이 A라는 업장이 재난배상책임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구나 라고 이렇게 트래킹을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게 유효기간이 일 년이에요. 그래서 일 년마다 여러분들께서 갱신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재난배상책임보험의 보장 범위인데요. 재난배상책임보험은 사실 세 가지밖에 보장이 안 됩니다. 화재, 그 다음에 폭발, 붕괴, 요 세 가지에 대해서만 보장이 되고요. 또 이 보장도 건물주한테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고요. 이걸로 인해서 사망을 하거나 크게 이제 중증으로 다친 분들에 한해서 피해자한테만 보상이 들어가는 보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보험의 개념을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상 이 보험은 의무보험이다 보니까 사실 금액 자체도 얼마 하지 않아요. 아마 일 년에 한 십만 원 선 정도 한 개 건물 기준으로 보통 나오긴 하는데 금액 자체도 굉장히 저렴하고 그만큼 보장이 되는 경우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숙박업소를 운영을 하게 되면은 별도로 영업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바로 두 번째는 승강기 사고 배상 책임보험인데요. 이것도 필수보험입니다, 여러분. 모텔이라고 하는 일반 숙박시설을 매입을 하고 운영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있는 게 엘리베이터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건물은 이 건물주나 이 관리 주체가 사실 이 승강기 배상 책임보험을 가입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필수보험이고요. 이것도 연에 한 번씩 갱신되는 형태로 어, 보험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승강기 사고 자체가 어, 빈번하게 나는 경우는 사실 아니다 보니까 고객들이 이제 승강기를 이용을 하다가 다치거나 또는 극단적으로는 이제 인사사고가 나게 되면은 보험에서 보상 처리가 가능은 합니다. 근데 여기서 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뉴스 많이 보셨죠? 유지보수 제때 안 해가지고 승강기 운행 정지된다 이런 얘기도 보셨잖아요. 근데 만약 그 정도 상태가 갔는데 만약에 사고가 났다 이러면은 예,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보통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건물주가 보상을 받는다기보다는 이 피해자들한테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거든요. 내가 유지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피해자들한테 보상을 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건물주가 사비로 고객들한테 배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승강기 배상 책임보험은 사실은 되게 저렴하게 우리가 가입을 하지만 관리 정도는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야 되는 이런 유의점이 있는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세 번째로는 제가 건축물에 대한 화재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화재보험도 여러분들 가입을 할 때도 잘 봐야 됩니다. 일반 숙박시설이 보통 가입을 할 때는 연면적 전체 그리고 이런 주차장 면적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보험을 가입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 보험 가입이 언제 이루어지냐면은 건물을 매매하게 되면은 건물 가입의 일정 퍼센트를 은행에서 대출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이 대출을 해줄 때 보통 은행에서 가입을 시킵니다. 필수적으로 거의. 화재보험은 사실 이 건축물에 대해서만 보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운영을 하다가 발생하는 손님한테 배상을 해줘야 된다, 사고가 나서 이제 어떤 걸 배상해줘야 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화재보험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건물에서 화재가 나면 어떻게 돼요? 은행에서는 이 건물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줬는데 화재가 나게 되면은 전소가 되다 보니까 이 재산적으로서의 가치가 없을 거고, 돈을 빌려간 사람도 사실 이제 건물이 불타서 망했기 때문에 돈을 갚을 능력이 없을 거니까 보험사에서는 건물이 불에 탔기 때문에 이 피해 보상 범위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건물주한테, 가입자한테는 보통은 배상을 해줍니다. 근데 이 배상을 받는 우선순위가 은행이 보통 됩니다. 이걸 보통 질권 설정을 하면은 채권자가 먼저 돈을 받아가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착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은행을 통해 가지고 화재보험을 가입을 하게 됐지만 사실 이 보험이 어느 정도 범위에서 적용이 되는지 사실 잘 몰라요. 여러분, 제가 하나 대출을 받을 때 보통 가입을 하는 화재보험에 대해서 이렇게 공제증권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통 이거를 대부분 이거 안 챙깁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되게 만난다고 했잖아요. 보통 소방서에서 화재 점검을 나오거나 소방업체에서 이제 소방 점검을 할 때 화재보험 증권을 달라고 하거든요. 건축물에 대해서. 근데 이게 어디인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대부분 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어느 정도 가입 금액으로 가입이 됐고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화재보험에 가입하시게 되면은 어느 보장 범위가 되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담당자한테 물어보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반드시 챙겨 두셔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맹점이 하나 있죠. 바로 이 화재보험도 사실 무조건 아니라는 거예요. 고객들이 다치거나 또는 고객들한테 무언가를 배상해 줄 때에 적용되는 보험은 영업배상 책임보험이라는 상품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인데요. 영업배상 책임보험은 사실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숙박시설을 운영을 하다 보면은 발생하는 사건, 사고로 인해서 고객이 피해를 받게 되면은 운영주가 보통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보면은 우리 첫 번째로는 화장실이 너무 미끄러워서 넘어졌어요. 넘어지다 보니까 허리를 삐끗했대요. 근데 여러분, 이런 사건 없는 것 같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고객들이 다쳤을 때 피해 보장에 받을 수 있는 영업배상 책임보험은 가능합니다. 근데 사실 되게 소량이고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바로 주차장 사고입니다. 모텔 건물들이 삼십 객실이라고 치면은 주차 면적은 보통 한 열 개 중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벌써 뭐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주차 면적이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직원들이 나가서 고객들 차를 받으면은 발렛 주차해줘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 발렛 주차를 한다고 해서 또 내부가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건물 앞에도 주차하기도 하고 길 건너에 주차하기도 하고 다른 건물이랑 계약하면은 다른 건물 주차장 가서 주차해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렛 주차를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발렛이 사실 매일매일 일어나거든요. 근데 제가 어 최근에 봤던 좀 극단적인 사례는 뭐였냐면은, 보통 이제 발렛 주차장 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는 면적이 영업장의 하나거든요. 발렛 주차하다가 건너편 업장 벽을 박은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면적이 아닌 거예요. 건너편에 벽 부서진 거 보수해주고 차가 이제 벽을 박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파손됐겠어요. 근데 그것도 새 차였어요. 출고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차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상 금액이 벽 보수해주는데 거의 한 삼천만 원, 이제 수리해주고 휘차로 뭐 보상해주고 이런 거 하는데 한 삼천만 원 이렇게 썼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놔도 좀 이 극단적으로 사고 나면은 돈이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발렛 주차를 하는 업장이면은 이 주차장 사고에 대한 특약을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근데 주차장 사고 특약이 넣어보면 요즘에 보험사에서 이걸 안 받으려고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높은 금액을 내고 또는 어떤 특정 보험사에 월 단위로 보험료를 납부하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요 특약 보험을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비싸다고 싶더라도 사실 여러분들 보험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사고가 안 나면 굉장히 많이 아까운데 사고가 나게 되면 굉장히 그 한 줄기 빛 같은 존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보통 발렛 주차를 꼭 해야 되는 경우에 업장이다 라고 하시면은 영업배상 책임보험에서 주차장 특약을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임차나 위탁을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 임차로 들어가게 되면은 보통 건물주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 화재보험 가입되어 있으니까 화재보험 별도로 안 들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모르고 하는 소리거든요. 여러분들, 화재보험을 가입한 계약자는 건물주예요. 그리고 이 보험금을 수령받을 수 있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피보험자도 보통 건물주 명의입니다. 근데 나는 우리가 제삼자인 임차인이나 위탁 운영자가 되게 되면은 이 계약자와 피보험자는 사실 아무런 관련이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별도로 화재보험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나의 과실로 인해 가지고 뭐 불이 나거나 고객한테 배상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사실 이 화재보험 안에서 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이 보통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커버를 칠 수 있는 보험을 반드시 별도로 드려야 되는 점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보통 건물이 백억짜리 건물이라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백억짜리 건물을 보험 가입을 하게 되면은 비싸겠죠. 보통 어떤 설계사분들은 백억짜리 그대로 넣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팔십억짜리를 넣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오십억짜리를 넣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백억짜리를 보상을 그만큼 비례해서 보상을 해줘야 되니까 당연히 내가 납부해야 되는 보험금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근데 그만큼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은 당연히 올라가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 여기서 하나 이제 눈속임이 있죠. A라는 설계사는 삼십만 원을 주고 어떤 B라는 설계사는 이십만 원을 주고 어떤 애들은 오만 원을 준다 보니까 어? 동일한 건물인데 왜 이렇게 보험금이 차이가 많이 나지? 어, 이거 설계사도 능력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안 그렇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건물의 가액을 제대로 잡았냐 안 잡았냐 차이로 이 보험금이 나눠지게 되고, 우리 보험이라는 게 차량보험도 그렇잖아요. 많은 부분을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만큼 보험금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적정한 가액에 맞춰가지고 또는 보상받을 수 있는 범위에 맞춰가지고 설계사들과 반드시 꼼꼼하게 이 부분을 논의한 다음에 보험 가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보통 숙박시설을 운영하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이런 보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가 사고라는 거는 사실 내가 예측한다고 뭐 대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측하지 못하게 발생하는 경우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알려드린 이 보험에 관한 팁 꼭 기억해 주셨다가요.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숙박 사업을 시작하시게 되면은 필수적으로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숙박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알짜 정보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주변 지인들에게 적극적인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